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Pi network 관련해서 이후에 현재 지금 이제 7월 달이죠. 7월 달 이후부터 이제 그 상장까지 어떠한 일정이 일정별로 어떠한 진행이 될지 개인적인 주관으로 영상을 한번 꾸며봤고요. 그리고 간단한 설문조사를 한 2주 전에 진행을 했는데, 일주일 전에 진행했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냥 재미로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Pi hackathon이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021년 6월 28일부터 21년 8월 10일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그 Pi network 생태계 구축을 위한 그 개발진들이 지금 대거 참여를 하고 있고요. 앱 개발자들 간의 아이디어 도출 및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을 완성하는 이벤트 행사입니다. 해당 그 기간에 그 아직까지도 니콜라스가 그 최근까지도 7월 2일까지도 동영상을 띄우면서 많은 그 개발진들이 참여를 권장을 하고 있고 그 방법까지 영상으로 찍을 정도로 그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당 기간에 이제 해당 그 해카톤이 끝나고 나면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될지를 한번 여기서부터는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현재 지금 그 2020년 3월 14일 날에 이제 testnet이 이제 정식 런칭을 하고 나서 현재까지도 phase 2 단계로 testnet 진행 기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testnet에 대한 최종 점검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최종 마무리 일정은 2021년 11월까지로 예상이 되고 있고, testnet에 대한 최종 점검이 11월까지 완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월렛에서 그 아직까지 문제는 크게 발견되지 않았고, 개인 간의 이제 그 지갑에 대한 그 서로 파일을 주고받는 것까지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았는데, 이제 최종 transaction까지 최종 마무리 점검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으로 Pi network 마켓플레이스 외에 기타 서비스 연계가 8월 11일 이후부터 계속해서 진행형으로 계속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Pi network를 널리 알리는 계기를 위해서 이제 많은 그 Pi hackathon과 연계를 해서 이벤트 행사와 연계를 해서 많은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있죠. 그 중에 가장 많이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마켓플레이스가 이제 생기는 것과 이 쇼핑몰 같은 파이를 기반으로 한 쇼핑몰이 구축이 되지 않을까 하는 게 가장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만으로 이제 쇼핑몰을 거래를 이제 인프라 구축을 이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근데 그 hackathon에 대해서 hackathon 진행에 있어서 마켓플레이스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가 나왔습니다. 뭐 파이 택시라던가 파이 물류센터라던가 파이 물류 서비스라고 하던가 뭐 이런 여러 가지들도 나왔기 때문에 마켓플레이스는 하나의 그냥 하나의 종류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Pi network KYC 인증이 이제 정식적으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21년 9월부터 21년 10월까지 예상을 하고 있고요. KYC 인증 절차가 이제 공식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 기간에 가짜 계정과 그 다음에 중복 계정들을 본인의 계정이 이제 1번부터 하나로 1인 1계정이 원칙이지만 본인 계정으로 뭐 다수의 계정을 이용해서 채굴량을 늘렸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발견이 되게 되면 그 해당 획득 코인에 대해서 소각 작업 진행을 하게 됩니다. 뭐 여러분들도 혹시나 그렇다고 하면은 뭐 이게 신고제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Pi network mainnet이 구축이 됩니다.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 언제쯤에 기대가 되는, 언제쯤에 mainnet이 세팅이 되느냐가 큰 관건일 텐데요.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많은 의견이 엇갈립니다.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는 2021년 4분기 안으로 될 것이다 라는 게 지배적인데, 그 가상화폐 개발자들이나 뭐 그 소프트웨어 연구자들, 그리고 뭐 개발자들 이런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22년도 그 2분기까지도 또는 22년도 말까지도 이제 연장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많이 알려진 대로 진행을 한다고 하면 2021년 11월 또는 12월까지 mainnet이 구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가지 덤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mainnet에 대한 구축의 의미는 상당히 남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제가 홍보도 하고 있는 뭐 airdrop 방식으로 토큰을 몇 개 획득 가능합니다라고 하는 영상들도 올리는데, 코인과 토큰의 개념은 확연히 틀리죠. mainnet이 구축이 되어야지만이 이제 코인으로 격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mainnet이 없는 것들을 거의 토큰이라고 이제 지칭을 하고 있는데요. mainnet이 일반적으로 모든 가상화폐들이 mainnet을 다 구축을 하고 상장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Pi network 같은 경우는 mainnet이 구축이 되면서 코인으로 격상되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도 일반적인 토큰과는 달리 높은 가격으로 상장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이 이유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Pi network 거래소가 상장이 되겠죠. 12월까지가 mainnet 구축 기간이라고 하면 21년도까지는 그냥 mainnet 구축 기간으로 그냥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분기까지는 22년 1분기까지는 추가 점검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Pi network가 워낙 꼼꼼하고 이제 천천히 흘러가는 진행 방식이다 보니까 mainnet이 그 4분기 때 출시를 하고 나서 바로 상장으로 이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22년 1분기를 지난 2분기 한 22년 4월 또는 22년 6월쯤에 즈음에 이제 거래소가 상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래소 상장에 있어서는 그 니콜라스가 뭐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뭐 암시를 던졌다고 하는 거는 거짓으로 판명이 났죠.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할 것으로 알고는 있지만 아직 명확하게 확정된 바는 없습니다. 어느 거래소에 상장될지는 의문이긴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파이 네트워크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건가에 대한 개인적인 100% 개인적인 주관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일주일 전에 이제 Pi network 설문조사를 하나 했는데 질문 자체의 수준은 아주 낮습니다. 많은 분들이 Pi 네트워크에 대해서 저보다 많이 이제 그 고수들이시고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정도는 여러분들보다는 좀 많이 낮은 수준이다 보니까 지금 보니까 설문조사 자체가 좀 수준이 많이 낮았네요. 그래도 일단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체 설문조사를 한 거고요. 유튜브 채널과 트위터 그리고 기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약 798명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Pi 네트워크를 채굴을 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에 단답 이제 두 가지 선다형으로 했는데 yes냐 no냐, 채굴을 하고 있는 부분이 98%였고요. 약 782분이 채굴을 하고 계셨고 나머지 2%가 채굴을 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Pi 네트워크의 상장은 어느 거래소에 될 것 같습니까? 라고 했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42% 정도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9%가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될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이제 국내 거래소 업비트를 한번 넣어봤는데요. 업비트도 15% 정도로 좀 꽤나 높게 좀 차지를 한 부분이 좀 이색적입니다. 아무래도 뭐 국내 거래소를 유일하게 하나로 넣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대부분 일단 바이낸스 또는 이제 코인베이스 쪽으로 기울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Pi network가 상장 시에 얼마의 가격으로 형성이 될 것 같습니까? 라는 질문에 약 71% 정도가 10달러 이상으로 상장이 될 것 같다라고 답변을 해주셨고요. 나머지 20%가 1달러 정도, 그리고 5% 정도가 5달러, 4% 정도는 2달러 정도의 수준으로 될 것 같다라고 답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Pi network가 초기 상장 가격이 얼마일 때 바로 파실 겁니까? 라는 질문을 해봤는데요. 얼마이든 바로 파실 겁니까? 아니면 버티실 겁니까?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87%는 바로 팔지 않는다 라고 답변을 해주셨고요. 13%는 바로 판다라고 이렇게 답을 해주셨습니다. Pi network가 매도를 위해 약간 질문이 길어서 생략을 했는데 가장 높은 가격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은 몇 년을 버틸 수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는데 약 69% 정도가 2년 이상 나는 기다리겠다. 그리고 10% 정도는 6개월 정도쯤에 팔겠다. 그리고 이제 한 9% 정도는 2년 미만 정도가 되면은 2년 미만에 팔겠다. 그리고 12% 정도는 1년 정도가 되면은 팔겠다라고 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으로 Pi network가 제2의 비트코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yes라고 한 분이 80% 정도, 그리고 no라고 한 분이 20% 정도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대부분 설문조사에 있어서 대체로 좀 긍정적인 반응을 좀 해주셨고요. 기타 의견도 있었는데 기타 의견은 따로 데이터에 집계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와 같고요. 이제 아직까지 남은 기간은 많으니까 많은 채굴을 하도록 합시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